네, 진사로입니다. 61회 한능검 심화 31번부터 해설 강의를 계속하여 이어가겠습니다. 자, 가사건 이후에 전개된 사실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는데요. 자, 어재연 장군 나왔고요. 이 부대가 가때 광성보에서 로저스 제독이 이끄는 미군에 맞서서 결사항전하였지만 함락을 막지 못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어재연 장군 나왔고 광성보까지 나왔어요. 자, 이 사건 바로 신미양요. 자, 신미양요 이후에 전개된 사실을 찾으면 됩니다. 정답 좀 말씀을 드리고 관련된 내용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1번이 답이에요. 종로와 전국 각지에 척화비가 세워졌다라는 겁니다. 자, 신미양요 뒤에 이제 척화비가 나오죠. 자, 그 다음에 이 평양 관민이 제너럴 셔먼호를 불태웠다. 요 전이고, 요 한성근 부대의 문수산 산성 항전, 요거는 병인양요 때 있었던 일이에요. 뭐 정족산성과 양헌수 장군만 기억하실 수도 있는데 한성근 부대의 문수산성도 병인양요 때 일입니다. 그 다음에 신유 박해로 인해서 많은 천주교도가 처형되었다. 이거는 조금 더 전이죠. 순조 때 있었던 일입니다. 자, 오페르트가 남연군 묘 도굴을 시도하였다도 신미양요 이전의 일이에요. 근데 이제 이거에 관련해서 이게 흥선대원군 집권 시기죠. 요 시기에 통상수교 거부 관련된 흐름, 요거 순서는 반드시 기억을 해두셔야 돼요. 이게 병재병 오신척 별순, 이게 좀 뭔가 이렇게 연상되는 건 없지만 이렇게 순서를 글자 단위로 띄어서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게 이제 병인 박해예요. 병인 박해입니다. 프랑스 선교사들을 탄압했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제너럴 셔먼호 사건. 제너럴 셔먼호 사건. 그 다음에 요거는 병인 양요. 그러니까 이제 프랑스 선교사들이 죽으니까 프랑스에서 쳐들어온 게 병인 양요예요. 그 다음에 요 오는 뭐냐면 오페르트, 남연군 오페르트의 남연군 묘 도굴 시도 사건. 예, 요게 이제 여기 있죠. 예, 요게 있었고, 그 다음에 요 신이 신미 양요. 요 척이 바로 척화비 건립입니다. 자, 병, 재병, 오신척 요렇게 되는데, 그러니까 신미양요 뒤에 있는 건 척화비 건립, 그리고 그 뒤에는 이제 고종이 직접 정치를 하면서 강화도 조약으로 이어지게 되는 이런 사건의 흐름이 이어집니다. 자, 32번 갈게요.
자, 간화 조약 체결 사이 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지금 조선국은 자주국가로서 일본국과 평등한 권리를 보유한다라고 돼 있는데 10관을 보면 일본국 인민이 조선국 지정의 각 항구에 머무는 동안 죄를 범한 것이 조선국 인민에게 관계되는 사건은 모두 일본국 관원이 심리하여 판결한다. 요게 이제 영사재판권을 뜻하는 거죠. 불평등 조약이죠. 그래서 이거는 강화도 조약을 말합니다. 자, 그 다음에 1관. 앞으로 대조선국 군주와 대미국 대통령 및 그 인민은 각각 모두 영원히 화평하고 우애 있게 지낸다. 자, 조선과 미국이에요. 자, 5관에 보면 미국 상인과 상선이 조선에 와서 무역을 할 때 입출항하는 화물은 모두 세금을 바쳐야 하며 세금을 거두는 권한은 조선이 자주적으로 행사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조선과 미국 사이의 조약인데 특히나 여기 보면 세금을 바쳐야 한다라는 거는 이제 항세나 관세가 있다라는 뜻이 되겠죠. 조미수호 통상조약입니다. 사실 요 강화도 조약 때는 관세나 항세 개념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무제한적으로 막 싼 값에 물건 들어오고 막 나가고 이랬단 말이죠. 자, 어쨌든 이 강화도 조약과 조미수호 통상조약 체결 사이의 시기에 있었던 사실 찾으라는 문제입니다. 자, 연도를 기억하시면 더 확실하게 알 수 있지만 흐름만으로도 답을 찾을 수는 있어요. 이 공사노비법의 혁파 내지는 한성정규회사 설립, 건양연호 채택, 8도에서 23부로 개편, 이게 전부 다 그 조미수호 통상조약보다 한참 뒤입니다. 그래서 정답이 2번이에요. 통리 기무아문이 설치돼서 이제 개화정책을 총괄을 했고 이제 그 이후에 조미수호 통상조약이 맺어지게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이 공사노비법 혁파는 1차 갑오개혁 때 한성정기회사가 설립된 거는 그 갑오개혁, 을미개혁 이후에 이제 광무개혁 추진되던 시기예요. 광무개혁. 건양이라는 독자적 연호가 채택된 건 을미개혁이고, 그 다음에 지방행정구역이 8도에서 23부로 개편된 건 2차 갑오개혁 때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3번 갈게요. 다음 자료에 나타난 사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성난 군중 수백 명이 공사관을 습격하여 돌을 던지고 총을 쏘며 방화함. 전력으로 방어한 지 7시간이 지났지만 원병이 오지 않았고 한쪽을 돌파하여 왕궁으로 가려 해도 성문이 열리지 않았다. 자, 민태호, 민경호의 집도 습격했고 교관 호리모토의 8명 생사는 알 수 없다라고 돼 있죠. 자, 여기 보면은 뭔가 이제 큰 일이 일어났어요. 근데 이제 쭉 보시면은 뭐 교관의 생사를 알 수 없다든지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자, 이게 그 여기 군중 수백 명이라고 돼 있지만 요거는 결국 임오군란을 뜻해요.
갑신정변도 비슷하게 일어났지만 이때는 우정총국 개국 축하연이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그때는 죽었던 사람들이 보통은 이제 그 민씨 세력들의 그 벼슬아치들이었지, 여기서처럼 일본인 교관이 죽고 막 이랬던 거는 이제 임오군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임오군란이라는 사실을 알아내면 정답 찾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4번입니다. 구식군인에 대한 차별대우가 발단이 되어서 일어난 군인들의 난이죠. 다만 여기서 뭐 군인이 뭐니 이런 말이 없기 때문에 임오군란이라는 사실을 알아내는 게 조금 어려웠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자, 전주화약이 체결되는 계기가 되었다. 뭐 이건 동학농민운동이죠. 자, 입헌군주제 수립을 목표로 전개되었다. 뭐 이거는 이제 독립협회에서 헌의육조를 결의했다든지 이런 게 여기에 해당될 거고요. 그 다음에 김기수가 수신사로 파견되는 결과를 가져왔다. 이거는 이제 강화도 조약. 그 다음에 3일 만에 실패로 끝나 주동자들이 해외로 망명하였다. 이거는 이제 갑신 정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34번. 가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국어연구에 앞장선 이분에 대하여 알려주십시오 해가지고 호는 한인샘으로 독립신문사의 교부원으로 활동하였고 큰 보자기에 책을 놓고 다니며 학생들에게 국어를 가르쳐서 주보딸이라는 별명을 얻었었다라고 돼 있습니다. 뭐 사실 저는 요분 사진만 봐도 알 수는 있었는데 국어연구에 앞장섰다, 그 다음에 독립신문에서 활동했다 라는 걸 통해서 이분을 아셨으면 좋겠어요. 이분은 주시경 선생입니다. 이제 한말 요 시기에 그 국문연구소의 위원으로 활동하셨던 분인데, 그러니까 이제 일제강점기 직전에 국어 발전을 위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하셨던 분이에요. 이제 물론 뒤에 보면은 이제 뭐 조선어학회 같은 데서 뭐 최현배 선생이나 이윤재 선생 같은 이런 분들도 계시지만 이 일제강점기 이전에는 주시경 선생을 기억해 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에 정답이 있었어요. 바로 1번 국문연구소의 연구위원으로 활동하였다라는 거죠. 자, 조금 전에 이제 말씀드렸던 게 이 조선어학회 사건, 요게 이제 그 뭐 이윤재 선생이라든지 최현배 같은 이런 국어학자분들이 요 시기예요. 자, 한국 통사를 집필하였다. 요거는 이제 박은식 선생입니다. 민족주의 역사학자 중에 한 분, 이제 민족혼을 굉장히 강조하셨던 분이기도 하죠. 한국 통사 말고 한국 독립운동 지혈사, 이렇게 이제 고통스러운 거, 피를 흘린 역사, 이런 걸 주로 쓰셨던 분입니다. 자, 세계지리 교과서인 3인필지를 한글로 저술하신 분 헐버트예요.
이제 육영공원에 그 교사를 하셨던 선교사 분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저 헤이그 특사 때 이제 이준, 이상설, 이위종 이분들과 함께 네덜란드 헤이그로 가셨던 그런 분이기도 해요. 이제 뭐 3인 필지 썼다라고 나와 있지만 이제 이분은 뭐 우리나라 땅에 묻어달라고 유언을 남겼고 실제로 지금 서울에 이제 안장되어 계시죠. 자, 여유당 전서를 간행하고 조선학 운동을 전개하였다. 요거는 이제 민족주의 역사학자 중에 정인보 선생이에요. 조선학 운동, 그 다음에 이 정인보 선생은 그 민족의 얼을 굉장히 강조하셨던 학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35번. 다음 자리에 나타난 민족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어요. 우리나라가 채무를 지고 백성이 채노가 된 것이 여러 해가 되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빚의 노예란 뜻이 여기 써있다시피 대황제 폐하께서 진 외채가 1300만 원이지만 채무를 청산할 방법이 없어 걱정하시니 백성된 자로서 있는 힘을 다하여 보상하려고 해도 겨를이 없다. 자, 그래서 열성적으로 의연금을 내자. 뭐 이런 말이 나와 있어요. 자, 이 민족운동 뭔지 바로 나오시죠. 국채보상운동입니다. 자, 나라 빚을 갚아서 이제 일본으로부터 이제 독립을 이룩하자라는 그런 내용이죠. 이 통감부의 반대에 의해서 통감부의 탄압으로 실패하게 됩니다. 자, 빚 갚아 주겠다는 뜻이 싫대요. 예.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강점하려고 그런 거죠. 자, 어쨌거나 이 국채보상운동에 관한 중요한 키워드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대한매일 신보와 같은 당시 언론들이 적극적으로 이제 지원을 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5번이 정답이 됩니다. 자, 일제가 치안유지법을 적용하여 탄압한 거는 뭐 1920년대에 있었던 민족운동들은 대부분 여기 걸립니다. 자, 백정에 대한 사회적 차별 철폐하면 형평운동. 그 다음에 독립문 건립을 위한 모금활동을 전개하였다. 이건 이제 단체로 보자면 독립협회죠. 그 다음에 자작회나 토사내용 부인회 등 단체가 활동하였다. 요거는 물산 장려운동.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36번 갈게요. 밑줄 그은 이 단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비밀 결사인 이 단체의 재물을 총괄하였던 전덕기가 안창호에게 보낸 건데 105인 사건으로 이 단체 주요 회원인 양기탁, 이승훈 등이 형을 선고받은 사실과 대성학교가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 등을 전하고 있다. 자, 읽다 보시면 이 단체 바로 나오죠. 신민회입니다.
자, 신민회에 대한 설명을 찾아주면 되는 문제죠. 자, 정답을 바로 말씀드릴게요. 여기 뭐 대성학교도 있고 오산학교도 있고, 그 다음에 또 기억해야 되는 게 뭐 태극서관 자기회사를 운영했다. 정답이 5번입니다. 자, 계몽서적 보급을 위하여 태극서관을 운영하였다라는 거죠. 이제 비밀 결사단체였기 때문에 요 태극서관을 통해서 연락을 취하기도 했고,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자, 정우의 선언의 영향으로 결성되었다. 요거는 이제 신간회. 이제 1920년대에 민족협동전선, 요거에 의해서 설립됐던 단체죠. 그 다음에 조선혁명 선언을 활동의 지침으로 삼았던 단체는 바로 의열단. 김원봉 선생께서 설립하셨고, 김상옥, 나석주, 김익상, 김지섭 같은 이런 분들이 활동을 하셨던 그런 의거 단체죠. 자, 일제의 황무지 개간권 요구를 저지하였다. 요거는 이제 애국 계몽운동 단체 중에 보안회에 대한 설명이죠. 자, 중추원 개편을 통하여 의회 설립을 추진하였다. 요거는 독립협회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다음 37번 가겠습니다. 밑줄 그은 시기에 볼 수 있는 모습으로 옳은 것은, 자, 일제가 임시토지조사국을 설치하고 토지조사 사업을 진행하던 시기예요. 자, 이때 언제입니까? 바로 1910년대 무단 통치 시기입니다. 자, 1910년대 무단 통치 시기다라는 것만 알면은 크게 두 가지의 키워드가 일단 있죠. 헌병경찰제와 태형, 이렇게 있습니다. 이 중에 4번에 바로 있죠. 자, 조선인에게 태형을 집행하는 헌병경찰, 이게 이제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경성제국대학에서 공부한 학생, 이게 1920년대에 개교했죠. 이 경성제국대학이 개교한 거는 우리 민족의 민립대학 설립운동을 무마시키기 위해서다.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되겠고, 자, 근우회의 창립기사를 작성한 기자, 이 근우회는 신간회의 자매단체인 여성단체였습니다. 1920년대죠. 자, 보빙사의 일행으로 미국에 파견되는 관리, 조미수 통상조약 체결된 다음에 미국으로 간 사절단을 말하죠. 1880년대입니다. 자, 거문도를 불법 점령하고 있는 영국 해군 역시 1880년. 갑신정변이 일어난 이후에 바로 영국이 거문도를 불법적으로 점령했다라는 거죠. 자, 38번 가겠습니다. 가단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박상진 의사 유물 국가등록문화재로 등록됐대요. 자, 군자금 모집과 친일파 처단 등의 활동을 전개한 가의 총사령 박상진 의사의 유물, 이분의 이름을 기억하고 계신다면 이 단체가 바로 나와야 됩니다. 대한광복회예요.
1910년대에 국내에 있었던 비밀결사 중 하나죠. 그래서 이 박상진 선생께서 이제 세우고 이끄셨던 이런 단체입니다. 이 대한광복회는 이제 요 당시에 또 한 가지가 있었다면은 그 독립의군부가 있어요. 이 두 단체는 둘 다 1910년대 국내에 있었던 비밀결사 독립단체예요. 그런 공통점이 있지만 차이점이 굉장히 큰 게 있습니다. 이 독립의군부는 고종의 명을 받아서 설립된 단체죠. 그래서 이제 복벽주의. 이 복벽주의라는 건 왕정으로 다시 돌아가겠다라는 그런 주의를 말해요. 근데 이 대한광복회의 경우에는 공화정 설립을 목표로 했던 공화정이죠. 공화정 설립을 목표로 했던 단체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선 지금 대한광복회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요 기억해 두실 때 독립의군부까지 같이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제가 말씀드린 거에 정답은 있습니다. 바로 2번이 답이에요. 공화정체의 국민국가 수립을 목표로 삼았다는 2번이 정답입니다. 자, 다른 선지도 다 말씀을 드릴게요. 고종 강제퇴위 반대운동을 전개하였다. 이거는 대한자강회에 대한 설명이고요. 그 다음에 파리 강화회의에 독립청원서를 제출하였다. 이거는 이제 신한청년당이죠. 자, 미군과 연합하여 국내 진공작전을 계획하였다. 이건 군사조직 중에 한국광복군, 임시정부 산하에 있던 유일한 부대였죠. 한국광복군에 대한 설명. 만민공동회를 개최하여 민권 신장을 추구한 단체는 바로 독립협회입니다. 자, 그 다음 39번 가겠습니다. 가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오는 것은, 자, 뭐 서울 엘버트 테일러 가옥이 있는데 쭉 읽다 보시면, 자, 세브란스 병원에서 독립선언서를 발견하고 외신을 통해 전 세계에 알렸으며, 가 당시 일제가 자행한 제암리 학살 사건 등을 취재하여 보도하였다. 자, 제암리 학살 사건이 이때 당시에 일제가 자행했다라고 돼 있죠. 바로 3.1 운동을 의미합니다. 자, 가운동은 3.1 운동을 뜻하기 때문에 요거에 관한 걸 찾는 거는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정답 바로 말씀드릴게요. 3번입니다. 일제가 이른바 문화통치를 실시하는 배경이 되었다라는 게 이제 이건 3.1운동의 영향이죠. 이른바 문화통치. 또 한 가지가 있다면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요 영향으로 이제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이죠.
자, 신간회에서 진상조사단을 파견하여 지원하였다라는 거. 요거는 광주학생 항일운동을 뜻해요. 광주학생 항일운동. 그 다음에 순종 인산일을 기회로 해서 만세운동을 전개하였다. 요거는 60 만세운동. 그 다음에 4번 선지에 한국인 학생과 일본인 학생 간의 충돌에서 비롯되었다. 이것도 광주학생 항일운동이고요. 그 다음에 5번에서 시위를 준비하는 과정 중에 사회주의자들이 대거 검거되었다. 60만세운동 때 이 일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정답은 3번. 요 이른바 문화통치를 실시하는 배경이 된 운동이 바로 3.1운동. 즉 3.1운동의 영향으로 일제가 이른바 문화통치를 실시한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수립된다라는 거예요. 자, 40번 가겠습니다. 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골라라라고 했습니다. 자, 저는 이동령으로 이곳 충남 천안에서 태어났는데 임시의정원 초대의장으로 삼권분립에 기초한 가의 헌법 제정에 기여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바로 알 수가 있죠. 뭐 국무총리 주석 역임했고 가가 상하이를 떠나 이동하는 과정을 함께하며 독립운동에 전념하였다까지 읽었으면 이 가가 어딘지 알아야죠. 대한민국 임시정부. 자, 대한민국 임시정부에 대한 설명입니다. 보기를 바로 볼게요. 만세보를 발행하여 민중계몽에 힘썼다. 이 만세보는 천도교의 기관지입니다. 그 다음에 신흥 강습소를 세워서 독립군을 양성한 건 이제 신민회가 했던 활동이죠. 자, 구미위원부를 조직하여 외교활동을 전개하였다. 이거 이제 대한민국 임시정부 맞죠? 그 다음에 일용양행에 교통국을 설치하여 국내와 연락을 취하였다도 맞습니다. 그래서 디귿과 리을이 옳다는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40번까지에 대한 설명을 마치고요. 41번부터 50번까지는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